역사 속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는 쿠키 히스토리입니다. 전 세계 인기 스포츠 종목 중 하나인 야구. 한국에서도 명실상부 최고 인기 스포츠로 손꼽히는 프로야구는 1982년에 오늘 출범했습니다. 대한민국의 프로야구, 약칭 KBO는 1982년에 정식 출범했지만 국내 야구의 인기는 1960년대 후반부터 이미 시작됐습니다. 고교 야구의 인기로 시작된 야구에 대한 국민적인 관심은 1970년에는 준준결승부터 이미 전석 매진되는 등 최고의 인기를 누렸습니다. 당시의 대표적인 스타로 경북고의 남우식, 군산상고의 김봉연, 경남고의 최동원 등이 있었죠. 그리고 시간은 흘러 1981년 5월 신군부의 제5공화국이 출범한 직후 국민의 관심사를 정치가 아닌 다른 곳으로 돌리기 위한 정책이 시행됩니다. 이름하여 3S 정책. 3S 중 하나인 스포츠 활용에 대한 움직임으로 거론된 프로야구 창설. 3S 정책뿐만 아니라 당시 국민의 여가거리가 부족했던 점과 프로화를 위한 기반이 민간 차원에서 이미 갖춰져 있던 점, 그리고 국민의 호응에 힘입어 프로리그가 열립니다. 정부 보조가 없는 방법으로 대기업을 구단주로 하는 구단 창설을 계획한 야구 프로리그. 서울은 문화방송, 부산과 경남엔 롯데, 대구 경북엔 삼성 등 기업 회장의 고향 또는 기업이 위치한 곳 등을 기준으로 선정됐습니다. 그러나 첫 프로야구 출범이라는 부담감과 연고권 문제 등을 이유로 거절하는 기업들이 많았고 출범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이후 삼미, 해태, 빙그레 등 기획안에 없었던 기업들이 참여 의지를 보이며 무산의 위기를 딛고 대기업들의 투자 유치가 진행됩니다. 그렇게 OB베어스, MBC청룡, 해태타이거즈, 롯데자이언츠, 그리고 삼성라이온즈와 삼미슈퍼스타즈까지 총 6개의 프로야구팀이 정식 출범했으며 1982년 3월 27일 동대문 야구장에서 열린 MBC 청룡과 삼성 라이온즈의 역사적인 첫 경기가 시작됩니다.